이 차를 보면 단 한 가지 생각만 듭니다. 이게 바로 2026년 한국이 만든 최고의 플래그십이구나. 여러분, 오늘은 기존의 럭셔리를 완전히 재정의한 2026 제네시스 G90, 그 압도적인 변화와 실체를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6년형 G90은 멀리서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존재감으로 시작됩니다. 전면부는 새롭게 다듬어진 quad lamp와 한층 깊어진 crest 그릴이 결합해 고급 세단의 품격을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주간 주행등은 더욱 얇고 수평적인 디자인으로 바뀌어 차량의 폭과 안정감을 극대화했고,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곡선으로 재해석되며 전체적인 실루엣이 이전보다 훨씬 우아하고 길게 느껴집니다. 후면부는 rear lamp의 조명 패턴이 개선되어 밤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며 20인치와 21인치 새로운 다이아몬드 컷 휠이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더욱 강조합니다. 성능 또한 플래그십다운 위엄을 갖췄습니다. 기본 장착되는 3.5 터보 엔진은 보다 정교한 세팅으로 업그레이드되어 가속 반응이 한층 더 부드럽고 힘있게 변경되었으며, 최상위 trim에서는 48V 전동 슈퍼차저가 포함된 강화 버전이 적용됩니다. 정숙성은 G90의 상징답게 최상급입니다. 개선된 흡음 구조, Active Road Noise Control, 차세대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결합해 도로의 모든 충격을 걸러내며 떠다니는 듯한 승차감을 제공하죠. 코너링 안정성 또한 강화되었고, 고속 구간에서의 흔들림 제어 능력은 이전보다 더 정교합니다. G90의 성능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운전자에게 완전한 편안함을 주기 위해 설계되었다는 걸 몸으로 느끼게 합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제네시스의 기술과 장인정신의 결정체입니다. 2026년형 모델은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한 절제된 UI와 프리미엄 소재 마감이 특징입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프라임 나파 옵션이 제공되며 장시간 탑승 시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뒷좌석은 비즈니스 클래스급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Reclining 각도 확대, 마사지 기능 개선, armrest 내 컨트롤러 통합, 뒷좌석 전용 2열 온라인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움직이는 private 라운지라고 불러도 과하지 않습니다. 실내 조명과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는 조용한 주행과 결합되어 더 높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trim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형은 약 1억 초반대에서 시작하고 고급 trim은 1억 후반대 2억 초반까지 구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플래그십 세단 시장에서 경쟁 모델 대비 가격 대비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며 국내뿐 아니라 해외 고객에게도 강력한 매력을 지닌 모델입니다. 2026 제네시스 G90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 한국 럭셔리의 정점을 상징합니다. 기술, 디자인, 그리고 감성. 이 세 가지를 완벽하게 조화시킨 G90은 플래그십의 의미를 다시 한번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찾는 완벽한 럭셔리 세단, 바로 이 모델이 그 해답일지도 모릅니다.